첫 번째 가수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그렇지. 아, 저. 그렇지. 아, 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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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넉살!
보세요. 그렇지. 아, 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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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넉살!
보세요.
넉살!
넉살.
넉살!
보세요.
넉살!
넉살.
2NE1, 2NE1 제일 잘 나가.
실패. 내가 제일 잘 나간다. 그냥 제일 잘 나가.
나가?
자, 지금 한번 헤어를 좀 보세요. 헤어랑 의상, 패션을 보세요.
아이, 나는
키는 고르고 있는
키는 지금 고르는 거잖아 지금.
나 왜냐면 나 이미
형은 알아요?
알지, 알지. 미연.
2NE1 Fire. Fire.
정답입니다. 예.
특집이네.
2NE1의 파이어입니다. 아, 산다라박의 머리를 보시면 또 예. 자, 나와주시고요. 우리 그 미연 씨는 또 주문이 있었어요.
아, 맞네, 맞네.
신청곡이 있었기 때문에 그 무대를 지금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가
예. 저기 저희가 특수 제작한 특수 제작한 마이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불러,
예, 예.
누나 같이 불러줘.
편하게 편하게.
같이 해줘. 누나 같이 해줘.
그래. 또 같이 또 그럼 사랑하는 또 사랑하는 후배와 함께 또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팬들이 엄청 좋아할
예, 저기 예, 저기 왜 딱 풀을 주려고 그래?
가짜 마이크 들라 그래.
아,
야,
알아서 잘 해주실 거야.
리버브가 줘, 리버브.
리버브 살짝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봐.
쎄쎄쎄 쎄쎄쎄 아침바람 찬바람에 쎄쎄쎄.
좀 더. 좀 더 너무 세.
드라이 아이스 좀.
고마워요 두 분.
드라이 아이스 좀.
고마워요 두 분.
비누방울 좀 해주고 비누방울.
요거를 자, 더 이상 이런 무대는 없었다. 최고의 콜라보. 예, 우리 태미연이 부릅니다.
태미연. 태미연.
아, 너무 진짜.
자, 태미연 준비됐어요?
태미연이 뭐야?
예, 서로 마주보고 인사하고, 예, 우리 잘해보자. 안아주고 그래요.
아, 근데 제가 진짜 태연 선배님 너무 팬인데 이렇게 노래를 함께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올 줄 몰랐는데 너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베스트 스타, 베스트 스타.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베스트 스타, 베스트 스타.
또 그 준비 안 된 부분을 또 태연이 다 감싸주실 겁니다.
그럼.
예.
아이고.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Flex.
오, 이거 MR 있나 봐, MR.
오, 얼마?
태연 당황한다.
MR, MR.
처음 본 내 기억에 we skip the small talk 바로 다음 단계였지 뭐. 단점이라곤 없는 게 단점이라던 그 옷에도 마냥 좋았어. 하지만 내 일기가 재미없어진 이유 내가 없어진 나의 말들은 어전해. 좀 이상해 왜 둘 사이에 너만 보이는 걸까? 난 까다롭고 힘든 아이라 그런 피곤한 생각만 한데 오늘 난 눈 문자 속에 새로 산 티셔츠 그 얘기뿐이야. 이제야 난 알 것 같아. Gonna block it 불을 꺼 2X. 네.
빰 빠빠빠빰 빠빠빠빰 그 좋아했던 립스틱 싫단 말해버린 널 좋아했던 만큼 다 맞추려 했어. 나 아님 누가 그런 세상 안아주겠어. 그 말이 그땐 그리 달콤했던 거야. Oh no.
새벽에 긴 통화도 이젠 피곤해졌어. Every day, every night 나로 채우고 싶어. Oh, oh. 좀 이상해 왜 둘 사이에 너만 너만 보이는 걸까?
나 까다롭고 힘든 아이라 그런 피곤한 생각만 한데 오늘 난 눈 문자 속에 새로 산 티셔츠 그 얘기뿐이야. 이제야 난 알 것 같아. Gonna block it put it to X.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어우, 잘한다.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호. 야.